우리가 매일 땀을 흘리는 작은 구멍들. 그런데 모두 합치면 얼마나 될까요? 인간의 피부에는 약 200만에서 500만 개의 땀구멍이 있어요. 각 땀구멍의 크기는 약 0.03에서 0.05mm. 정말 작죠? 하지만 우리 몸의 모든 땀구멍을 합치면 손톱 크기 1.4 제곱센티미터에서 손바닥 크기 10제곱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그럼 다른 동물들은 어떨까요? 코끼리 땀샘이 거의 없고 귀를 흔들어 열을 방출해요. 강아지 땀샘이 거의 없고 혀로 헥헥하며 식혀요. 고양이 발바닥에만 땀샘이 있어서 발을 핥으며 열을 조절해요. 결국 인간은 가장 땀을 많이 흘리는 동물 중 하나. 그래서 우리는 운동할 때 시원하게 땀을 흘릴 수 있는 거죠. 오늘도 신기한 과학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